최근에 미르스타디움 사용, 이라크전을 미르스타디움에서 치렀죠. 수원 삼성이 미르스타디움 대관을 해가지고 하반기 홈 경기를 치렀죠. 우리 담당 부서에서 고생 많이 하셨죠. 하지 말아도 돼야 할 고생들을 주차 문제, 교통 문제 이런 것 때문에 고생하신 거 아니었습니까? 처음에 미르스타디움이 그런 것을 다 고려해서 잘 됐으면 그 정도 고생을 안 하셨을 거예요. 우선 우리 과장님께서 미르스타디움 그 역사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정확하게 다 파악하고 있지는 않지만
정찬민 시장께서는 시정 답변에 제일 먼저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돈 먹는 하마, 잘못 태어난 사업. 그 이후에 제가 요청했던 것은 지금부터라도 처음 조성할 때 목적과 취지에 맞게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종합운동장이 노후화됨에 따라서 그거에 대한 대안, 경기도체전, 전국체전, 경기를 할 수 있는 경기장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취지에서 처음 시민체육공원 미르스타디움이 조성을 해야 되겠다는 뜻을 가지고 조성이 시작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경전철과 함께 돈 먹는 하마로 전락을 해버린 것이죠. 즉흥적으로, 주먹 구식으로, 땜빵식으로 계획이 없던 씨름장이 들어왔고, 경기도 체육대회를 치름으로 인해서 보조구장이 있어야 되니까 비가림막도 없고 벤치도 없는 그런 보조구장이 탄생을 했고, 지금에 와서는 이제 반다비 체육관을 또 계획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지 않아도 부족했던 주차를, 주차시설을 반다비 체육관에서 기다렸었는데, 그나마도 아마 재검토,
반다비 체육관은 사실 규모가 좀 작은 이런 시설인데 저희 수영장도 그렇고 주차장도 그렇고 규모가 크니 재검토를 좀 해달라.
지금 그런 수익 시설 공간에 들어와 있는 시설이 뭐죠?
지금 상상의 숲이라든가 차량등 사업소 등이 들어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상상의 숲이 들어왔습니다. 그때만 해도 아트랩이었습니다. 어린이 장난감 도서관. 그 다음에 국제 어린이 도서관으로 그것이 명칭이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상상의 숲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그러한 문화시설이 버젓이 가장 거기에 메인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어요. 수익시설 그 자리에. 그 다음에 삼가동 주민센터가 들어왔죠. 공공시설이. 그 다음에 식당도 들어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 다음에 최근에 차량 등록 사업소가 이전을 그쪽으로 했습니다. 차량 등록 사업소가 왜 이전을 한 거죠?
기존 차량 등록 사업소 부지가 낡고 뱀도 나오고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그 자리는 아니다라는 것이죠. 차량 등록 사업소가 옮겨갔어요. 그 자리는 지금 어떻게 쓰고 있죠?
장애인 가상현실 스포츠 체험센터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과장님이 말씀하셨던 쥐도 나오고 뱀도 나오고 이런 열악한 시설에, 그래서 옮겨야 될 정도의 이런 시설에 이 사람들은 거기에 지금 이용한다는 것은 말이 되는 것인가요? 이십오 년 된 열악한 시설, 뱀도 나오고 쥐도 나오고 이런 시설이 리모델링 하니까 그런 데 쓸만하니까 지금 이런 시설이 들어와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러면 차량 등록 사업소로 리모델링해서 썼어야죠. 옮길 게 아니죠. 지금 미르스타디움은 법적으로 어떤 시설인가요?
체육시설입니다.
근데 지금 상상의 숲이 들어와 있어요. 문화시설이죠. 공공청사가 들어와 있어요. 차량등록사업소, 삼가 동사무소, 공공청사죠. 또 각종 여러 가지 단체들이 거기 사무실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사무공간이죠. 이 체육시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러면 거기 지금 유지 관리했는데 아마도 일 년이면 이십억, 삼십억 정도의 예산이 필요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돈 어찌 어디서 나오고 있습니까?
유지관리비는 저희가 도시공사의 위탁료로 지불을 하고 있고요.
하고 있는데 그 돈이 어떤 재원이 어떤 돈입니까? 우리 일반에게 세비로 나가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당연히 수익시설에서 수익 창출해서 거기서 유지관리비를 써야, 쓰라라고 그 공간을 만들어줬는데 이러한 공공청사, 문화시설 이런 게 다 들어옴으로 인해서 그 수익 창출을 못하니까 일반에게서 시민들 돈 가지고 꿀어먹는 거잖아요, 계속. 그렇죠? 우리 시장님, 백군기 시장님, 정찬민 시장님 공약에 프로축구단 창단이 있죠. 공약집을 보면 지금 이행률이 올해까지 사십 퍼센트다라고 이렇게 공약집 보고를 하셨어요. 우리 홈페이지에 올렸습니다. 체육진흥과에서. 그래서 사십 퍼센트가 어디까지가 사십 퍼센트인지는 저는 이해가 안 가요. 공약 이행을 위해서 오십억을 우리가 예산 확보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확보도 안 했습니다. 계획만 짰지. 공약 진행률은 사십 퍼센트예요. 프로축구단 만, 그, 저, 창단하는데. 어쨌든 프로축구단이 창단이 되면 메인 구장을 어디 쓰실 겁니까?
예, 뭐 당연히 미르스타디움 실 계획입니다.
당연히 미르스타디움이죠.
예.
미르스타디움은요, 처음 조성할 때 목적 취지가 용인 종합운동장을 대안해서 만드는 그런 구장임에도 임과 동시에 메인 구장은 그렇게 나중에 프로 구단이 창단됐을 때 메인 구장을 쓰는 거예요. 홈 경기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의 수익시설 부지에 프로축구단이 활성화될 수 있게끔 이런 관련 업체들이 들어왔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프로축구단 창단할 수 있습니까? 절대 안 오죠. 그럼 그 사람들 내보낼 수 있습니까? 지금 상상에서 당장? 이래서 제가 아까 듣기 거북하지만 땜빵식, 주먹구구식, 즉흥적이라는 단어를 쓴 겁니다. 여러 가지 장애가 있고 여러 가지 사정이 있었지만 과거를 질타하고 할 게 아니라 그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메인 구장, 그다음에 프로축구단 창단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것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장 걸림돌이 되는 주차 문제, 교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 건너편의 이 단계 사업은 어떻게 할 거냐를 우리가 빨리 계획을 짜고 고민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